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 여성입니다. 혹시나 제 나이나 이름 같은 게 노출되면 누군지 알아볼 것 같아서 가명으로 말씀드릴 테니 전국에 계신 30대 후반 김미나 씨들이 이 사연으로 오해를 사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이렇게까지 가명으로 사연을 신청하는 이유는 제 개인적으로 이런 일을 당했다는 게 너무 수치스럽고 아직까지도 믿기지 않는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 사연을 남기는 이유는 요즘 젊은 분들께서 SNS를 많이 하시잖아요. 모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특히 SNS를 자주 하는 연인분들이 있고 또 여자 관계가 복잡해 보이거나 이성을 자주 상대하는 분들을 만나고 계신다면 저처럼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사연을 신청했습니다. 저희 집은 어려서부터 동네 마트 또는 식품공장 등의 식재료들을 유통하는 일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풍족하게 자란 편이었죠. 그렇게 유복한 시절들을 보내왔다 보니 주변에선 시샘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반면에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다 어느덧 대학교를 가야 할 나이가 되었고 부모님은 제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라고 하셨지만 부모님이 여태껏 일구어 오신 사업을 제가 물려받아 더 확장시켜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류유통학과를 가게 되었고 복수 전공으로 마케팅도 전공하여 열심히 공부를 하고 졸업을 했었죠. 그리고 나선 유통 관련 회사에 들어가 일을 했습니다. 바로 부모님 회사로 들어가 일을 할 수 있었지만 잘 나가는 회사들에 입사해 더 많은 걸 배우고 싶었기 때문이었고 부모님도 그런 제 의견에 동조해 주셔서 처음 사회생활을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저도 직장인이 된 지 3년 차가 되었고 나이가 그때쯤 27살 정도 되었으니 주변에선 언제 결혼 소식 들려주냐며 아우성이었었죠. 제가 간간히 만나오던 남자친구들은 있었지만 모두 제 신념 때문에 떠나가 버렸거든요. 제가 지켜오던 건 바로 혼전순결이었는데요. 뭐 딱히 신앙이 있거나 그런 것 때문은 아니고 부모님이 하시던 일을 지켜봐오면서 항상 말조심, 행동조심을 해야겠구나 느꼈기 때문이었어요. 부모님이 하시던 일이 유통 쪽 일이다 보니 소문이라는 게 빠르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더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사실에 비해 많이 왜곡되거나 부풀려져서 결국엔 다리 다쳤다라는 이야기가 다리 하나가 없어졌다 이렇게 변질되는 걸 보고 자나깨나 항상 조심해야겠구나 느껴왔었습니다. 그런데 제 남자친구들은 그런 절 이해를 못했습니다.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조선시대 여자같이 구느냐 등등 헤어질 땐 무슨 말을 못하겠습니까? 아무튼 그런 모습을 보니 전 더욱더 혼전 순결을 지켜야겠구나 생각했죠. 주변 친구들은 저더러 남자가 다 늑대 같은 건 아니야 라며 이야기했지만 전 전혀 반대였습니다. 오히려 이 일로 쓰레기 같은 놈들은 확실히 거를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던 중 부모님께서는 그날 아주 기분 좋은 웃음을 띠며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냐고 물으니, 아니 미나야, 너 혹시 예전에 20년 전에 살았던 마을 기억나? 라고 물어보더니 거기 동네 친구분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야기를 들어보니 동네 친구 2명이 결혼을 했고 부모님 회사를 물려받다가 1년 전에 쫄딱 망해서 지금 식당을 해볼까 고민을 하며 여기저기 돌아다니던 와중에 본인들과 마주쳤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식자재 쪽은 빠삭하게 알고 있었고 그쪽과 거래를 맺기로 했다고 하더군요. 잘 됐다 싶었죠. 그렇게 몇 개월 정도 친구분들 가게에 식자재들을 납품해 주었고 워낙 질이 좋았던지라 입소문이 나면서 대박 맛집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분들께서 맛있는 저녁을 사주겠다며 저도 데리고 나오라고 했죠. 그렇게 저녁 약속 시간에 맞춰 정말 정말 비싼 한식당으로 가게 되었죠. 거길 가보니 아들분도 있었고 그 아들이 제 전남편이 되었네요. 아무튼 알고 보니 양가 어른들끼리 서로 만난 후로부터 장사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니 우리 집안들은 붙어야 되는 집안이라며 저희를 벌써부터 며느리 사위 삼아 버리셨더군요. 그렇게 저녁을 다 먹고서는 커피 마시고 산책도 하고 오라며 양가 어른들은 쏙 빠져버렸고 갑작스런 상황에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3살 많은 오빠라고 성규씨가 재밌는 이야기나 실없는 농담을 던지면서 저도 모르게 마음이 풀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웃고 떠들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 통하는 게 너무 많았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막 SNS가 나왔었고 빠르게 사용자 수가 증가하던 시기였지만 저희 둘 다 그런 거에 관심도 없었고 게다가 딱 인연이라고 느꼈던 건 성규 오빠도 혼전 순결을 지킨다는 거였어요. 오빠는 저한테 아니, 얼굴도 예쁘고 똑똑한데 왜 남자친구가 여태 없어요? 라고 물었고 저는 조금 민망해서 머뭇거리다가 사실 제가 혼전 순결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오래 못 가더라고요. 라고 했더니 오빠는 와, 진짜 미나 씨랑 저랑 너무 똑같네요. 저도 혼전 순결인데 라고 말하면서 저를 빤히 바라보았습니다. 딱 그 눈빛이 와, 내 이상형을 만났구나 그런 뿅간 눈빛이었어요. 근데 저도 오빠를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죠.
저희는 그렇게 점점 깊어져가며 1년을 즐겁게 연애를 했습니다. 정말 오빠는 제 털끝 하나 건드리지도 않았어요. 그런 오빠의 모습을 보며 정말 내 사람이구나, 이 사람과 평생 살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저희는 만난 지 1년 정도 됐을 무렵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갔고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신혼 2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게 행복해하며 보냈어요. 그렇게 또 3년이 지나 제가 30대 초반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때는 또 다른 SNS들이 대거 등장했었고 정말 이런 열풍이 불 일인가 싶을 정도로 너나 나나 이름도 모르는 SNS들을 하느라 핸드폰만 붙들고 다녔었던 때였죠. 제 남편도 그런 사람 중 한 명이 되었고요. 같이 있어도 핸드폰만 보며 낄낄거리는 시간이 늘었고 남편은 어렸을 적 유학을 갔다 온 적이 있는데 그 경험을 살려 어학당 쪽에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학당 쪽에 시간을 맞춰야 한다며 조금 같이 있다가 나가버리고 주말에도 거의 집을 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바빴었습니다. 여기서도 조금 이상했던 점은 남편의 학벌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그런 대학을 나온 줄 알았더니 S대 경영학과 출신이었더라고요. 그때 당시 시부모님들이 부모님 사업을 물려받아 한창 경영할 때여서 본인도 그 과에 갔다고 하던데 그런 남편이 왜 지방에서 어학당만 하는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남편 말로는 그 S대도 부모님이 과외 뺑뺑이를 돌리며 귀에 딱지가 않도록 S대만 들어가면 너 하고 싶은 대로 살게 해주겠다고 약속했던 터라 그래서 들어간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유학도 갔다 오고 졸업을 하자마자 어학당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남편은 자신의 아이한테 자기도 모르게 그럴까봐 무섭다며 아이를 낳지 말자고 했었습니다. 그 후 몇 번이나 졸랐지만 남편의 입장은 강경했고 아무튼 그런 남편의 얘기를 들으니 마음 한켠이 짠했습니다. 그런 부모님의 기대가 이 사람에게 하나의 상처가 되었구나 생각하니 조용한 어학당에서 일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아이를 가지고 싶지 않은 마음도 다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는 어학당에서 오래 일하지를 못했습니다. 조금 적응될까 싶으면 다른 곳으로 가고 또 적응될 만하면 다른 곳으로 계속 옮기고 남편과 진지하게 이야기를 몇 번 한 적이 있는데 거기 있는 외국인들이 자꾸 찝쩍거려서 귀찮아 옮겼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듣기론 어학당 쪽 여자들이 한국 남자랑 결혼하면 한국에 정착할 수 있으니 그렇게 꼬리를 친다고 듣기는 했지만 그 정도로 심할 줄은 몰랐었죠. 남편이 쏟아내는 이야기에 제 남편의 고충이 이해가 됐습니다. 남편과 제가 워낙 성적으로는 보수적인 편이라 그런 사람들과 계속해서 지내야 하는 게 큰 스트레스일 것 같아 어디로 옮기건 말건 본인이 힘들어서 옮기겠거니 했죠. 그게 추악한 남편의 본 모습을 들추게 되는 계기가 될 줄도 몰랐고요.
아무튼 잘 지내던 저희 부부는 남편의 잦은 야근과 주말에도 일을 나가니 혼자 있어야 하는 외로움과 같이 있어도 SNS만 구경하며 낄낄거리는 남편의 모습으로 저희는 점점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SNS를 보더니 갑자기 정신이 나갔네 이거? 라며 핸드폰을 던지며 욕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제 남편이 거의 욕을 안 하는 편이었기에 너무 깜짝 놀랐고 저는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며 핸드폰을 들었는데 인별그램엔 웬 외국인 여자가 아기를 안고 있는 피드가 보였습니다. 남편은 갑자기 저한테 달려와서는 핸드폰을 낚아채고 왜 남의 핸드폰을 봐? 주웠으면 그냥 갖다 주지! 라며 씩씩거리더라고요. 저는 너무 황당해서 뭐 오빠 숨겨둔 자식이라도 돼? 그리고 우리가 남이야? 좀 볼 수도 있지. 라고 저도 모르게 내뱉었는데 남편이 갑자기 저에게 다가와서는 입 함부로 놀리지 마. 그 말대로 되는 수가 있으니까. 라며 침대방으로 문을 쾅 닫고 들어갔습니다. 순간 저도 머리끝까지 화가 치밀었어요. 아니면 아닌 거지 저렇게 화낼 일인가 라며 짜증나던 순간 친구가 했던 말이 갑자기 떠오르더군요. 며칠 전 만났던 친구 얘기에 의하면 야, 미나야, 요즘 애들이 계정을 따로 만들다 보니 상대가 바람펴도 모른대 라는 얘기에 야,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계정을 두 개나 만들 수 있다고? 했더니 역시 김미나, 조선시대 컨셉 아직도 못 버렸구나. 두 개가 뭐야? 여러 개도 만드는데 라며 해줬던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겁니다. 저는 뭔가 남편이 수상하다는 걸 느꼈고 그날 저녁 친구와 만나 남편의 인별그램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죠. 처음에 친구는 야, 너네 남편 깔 게 어딨니? 의심할 걸 의심해라 라며 귀찮듯 뒤질 생각도 안 했었는데 1시간 정도 지났을 무렵 세상에 비밀은 없다고 남편의 추악한 모습과 마주하게 되었죠. 남편의 계정은 7개나 되었습니다. 저에게 보여준 계정은 그 계정 중 하나로 저와의 일상을 올리거나 사랑꾼의 면모를 톡톡히 보여주는 그런 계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계정 6개가 다른 여자를 사랑하는 사랑꾼의 모습을 담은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화를 냈던 건 아마 그 여자 중 한 명의 자신의 계정에 아이 사진을 올리며 남편을 언급했기 때문이란 것도 알게 되었죠. 남편의 계정은 모두 그냥 연인 컨셉이었거든요. 그걸 본 저는 손이 벌벌 떨렸고 친구도 그 소문으로만 듣던 이야기를 눈앞에서 마주하고는 굳어버렸습니다. 남편이 워낙 제 친구들에게 잘하기도 했고 소문난 애처가였던지라 주변 친구들 모두 자기네 남편들이 성규씨 절반만이라도 닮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워너비 남편이었기 때문에 충격이 엄청났었죠.
저도 그 모습을 보고 나니 여태까지 한 시간도 저한테 시간을 내어줄 수 없었던 날들이 그래서 그랬던 거였구나. 나랑 있던 시간에도 바쁘게 자기 전까지 손에서 폰 한 번 안 놓고 있었던 이유가 이거였구나. 조각나 있던 의심의 조각들이 자기 자리를 찾아 딱딱 맞춰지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정신을 거의 반쯤 놓고 시체처럼 있자 옆에 있던 친구가 너 이대로 이렇게 가만히 있을 거냐면서 쓰레기 분리수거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고는 도와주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여태까지 저한테 몹쓸 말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도 그런 사람하고 싸워봤자 속만 뒤집어지지 냅두자 하며 보복 같은 건 생각하지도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이혼이나 해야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친구의 말을 듣고 나니 갑자기 그놈에게 내가 당하고 지냈던 시간을 조금이라도 갚아주고 싶다는 오기가 생겼습니다. 일단 친구는 증거를 모아야 한다고 했어요. 친구의 추리 능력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거의 프로파일러급이었죠. 6개의 계정을 모두 뒤져 그녀들이 살고 있는 곳을 추적해 나갔고 어학당을 통해 그녀들의 신상까지도 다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이야 워낙 신상에 대해 알기 어려워졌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누구 지인이다, 돕고 싶어서 그런다 이런 이유면 신상을 얻는 건 별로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CCTV 위치까지 다 확인해서 뒤져가지고 남편과 그 여자들이 뽀뽀하며 걸어가는 것, 아이를 업고 가는 모습 등 이건 연인 사이거나 부부 사이라는 확신이 들 만한 증거들을 다 모아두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여태 일했다던 어학당들을 쫓아가 보니 더욱 경악할 만한 진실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사건은 그냥 새 발의 피였던 거였죠. 아까 말했듯 남편은 어학당을 옮긴 이유가 여자들이 귀찮게 해서라고 했었죠. 아니요. 여자들에게 껄떡댔던 건 남편이었습니다. 그러다 임신이 되었고 지우라며 난리를 치는 통에 어학당이 발칵 뒤집혔고 그때마다 쫓겨나 어쩔 수 없이 다른 데서 일하게 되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혹시 모르니 어학당 원장님의 동의를 구해 녹취를 해두었고요. 사실 어학당 입장에서도 이런 사건이 알려지면 좋을 일 없으니 그냥 조용히 퇴사시키는 걸로 마무리를 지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차곡차곡 증거를 모으던 중 저는 또 한 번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는데 어느 날 저희 부모님께서 성규 씨에게 주려던 식자재가 누락됐다며 저보고 다녀오라고 했던 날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부모님 식당 앞에 도착했을 때쯤 제 이혼을 도와주던 친구에게 전화가 왔었고 저는 잠깐 물건만 가져다 주고 오겠다고 통화를 한 채로 시부모님 식당 앞에 도착을 했었죠.
식자재들은 보통 뒷문을 통해 들어가기 때문에 뒷문으로 가고 있었는데 남편의 목소리와 시부모님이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무슨 이야기인지 궁금해서 살금살금 다가가 들었는데 남편의 실체를 알게 된 것보다 시부모님들의 실체를 알게 된 게 20배 정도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벌어지고 있던 건 시부모님들의 계산된 계획이었어요. 우연히 저희 집이 식자재를 하게 되었다는 걸 알게 된 시부모님들은 그걸 이용할 수 있는 장사를 해보자 했던 거였고 아들과 결혼시키는 데까지 성공을 했었죠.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비싸고 질 좋은 식자재들을 사돈이란 이유로 저희 부모님께 돈도 안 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뻔뻔하게 아니 있는 것들이 더 난리라더니 이번에도 돈을 안 주면 더 이상 납품 안 하겠다고 웃기지도 않는 쇼를 하지 뭐냐? 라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들한테 지들이 그럴수록 지 딸내미 속이 썩어 들어갈 텐데 멍청한 것들 이러는 겁니다. 알고 보니 남편의 바람도 시부모님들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렇게 돈 달라고 할 때마다 미나한테 모질게 굴어라, 딴 여자 만나라 하면서 부추겼던 거죠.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가 여태 연애란 연애도 제대로 안 해서 애탔었는데 모처럼 마음에 든다고 만나는 사위다 보니 괜히 저 사람들 눈에 나면 딸 고생시킬까봐 그 몇 푼 안 받으면 어떠냐 해서 참고 참았던 것 같고요. 그런데 그 액수가 점점 커지고 요구하는 것이 많아지니 이번엔 돈 안 주면 끊어버리겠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아들과 머리를 맞대고 그 다음 어떻게 협박할지 궁리하던 중이었고요. 저는 더 이상 듣고 참을 수가 없어서 들고 온 식자재들을 집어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시부모님과 남편이 숨 넘어가듯 놀라더군요. 그러더니 시어머니가 저한테 어디서 이렇게 버릇없이 굴어? 네 부모가 널 그렇게 가르치디? 라며 제 부모 욕을 했습니다. 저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죠. 어머니, 저 다 들었어요. 저 가지고 협박해서 부모님께 식자재를 뜯어내요? 라고 말했더니 어머니는 절 보며 어머 얘 말하는 것 봐라. 뜯어내? 남의 집 귀한 아들 줬더니 그깟 식자재 하면 얼마나 한다고. 내 더러워서 안 받는다. 하며 저에게 식자재며 그릇 모두 집어던지며 정신 나간 사람처럼 돌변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경찰들이 들이닥쳤고 거기 있었던 남편과 시부모님 모두 폭행건으로 잡혀들어갔어요. 알고 봤더니 통화 중이었던 제 친구가 미리 경찰에게 연락을 해 혹시나 폭력을 휘두르면 바로 들어가 달라고 부탁을 해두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빼도 박도 못하게 바로 현장에서 잡혔으니 방법은 저희 쪽에서 합의해주는 것 말고는 없었죠.
저희 부모님도 경찰서로 와서는 자초지종을 다 듣게 되었고 저희 부모님은 시부모님에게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이럴 수 있냐고 하니 시부모님 쪽에선 오히려 더 뻔뻔스럽게 나오며 저희 부모님 얼굴에 침을 뱉고 제 욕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분하지? 쳐봐. 네 딸년 내가 또 쳐버리기 전에 라며 계속 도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모님도 장사한 지 30년이 넘으신 분들이라 그딴 심리전에 넘어가시지 않았죠. 경찰분들에게 이것도 다 추가 폭력건으로 기재해달라고 요청했고 시부모님들에게 다가가 딱 한마디 하더군요. 내가 장사를 30년 넘게 하면서 이런 뻔한 심리전에 넘어갈 줄 아셨소? 앞으로 이 바닥이 얼마나 무서운지 몸소 겪게 될 거니 징역하더라도 빨리 나올 수 있게 딱 그 정도만 합의해 주겠소? 라고 하시며 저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이혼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여태까지 준비한 명백한 증거에다가 어학당 원장님들의 증언들, 그리고 남편에게 당했던 여성분들까지 고맙게도 증인으로 나서주셨고 또 거기에다 지금 폭행건으로 잡혀있으니 위자료 재산 분할 모두 믿을 수 없을 만큼 크게 받아 승소했습니다. 남편 쪽은 정말 돈 한 푼 없이 탈탈 털리게 되었죠. 그렇게 돈을 받고는 먼저 저희 부모님이 그동안 손해보셨던 금액들을 메꿔드리고 증인을 서주셨던 원장님들의 어학당에 통 크게 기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해 여성들이 한국에 터를 닦고 살 수 있게끔 식당을 차려드렸고 그분들도 사업을 점점 키워나가시면서 자기 같은 처지에 있는 분들에게 또 식당을 내어드리며 아름다운 선행을 이어가고 있죠. 아, 그리고 남편 쪽에는 6개월의 징역, 2년의 집행유예가 때려졌고 6개월을 받았다며 좋아하더니 출소 후 1년이 되던 날 저희 집에 와서 무릎 꿇고 다시 합치자더군요. 저희는 절대로 안 봐줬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4년이란 시간을 참고 참으며 지옥 속에서 보냈는데 아직 한참 멀었다고 더 고생하고 오라고 내쫓았어요. 제가 처음 이야기를 꺼낼 때 유통업계 쪽 소문이 무섭다고 말을 했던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남편 쪽에서 먼저 던진 눈덩이 하나가 지금 눈사태로 번져 본인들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소문이 괴상하게 퍼졌습니다. 뭐 어떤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니 아니, 그 이신의 가족 얘기 들었어? 이신의 아들이 사고쳐서 낳은 애만 해도 수십 명이어서 애들로만 학교 차릴 수 있다더만. 그리고 또 다른 분은 아니, 그 이신의 가족 얘기 들었어? 그 어학당에서 불쌍한 여자들 등쳐먹은 돈만 20억이 넘는디야. 대출까지 받아내가지고 그걸로 비싼 식당을 운영했다더구만. 세상 말세요, 말세. 라는 소문이 돌았고 다행히 이 바닥뿐만이 아니라 어딜 가도 그런 소문을 피할 수가 없었죠.
이걸 보고 나니 정말 이 바닥 무섭구나. 다시 한번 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통업계는 전국구거든요. 아무튼 저도 그 일이 있은 뒤로 퇴사를 하고 부모님의 회사의 운영을 돕고 있습니다. 타국의 여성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했다는 소문이 또 눈덩이처럼 불어나 남몰래 몇 억씩 고아들에게 기부한다더라, 어려운 사람들 식자재 다 대준다더라 등등 선한 식자재 유통업자들로 소문이 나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 회사를 찾게 되었죠. 아무튼 사연을 신청할 때 말했던 것처럼 제가 다 일반화하는 건 아니지만 너무 SNS에 빠져서 산다거나 이성들이 우글거리는 곳에서 연인이 일한다면 정말 정말 잘 알아보고 돌다리도 두들겨보는 마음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생 같이 살 사람인데 그런 확인 정도는 해봐야 하지 않겠어요? 아무튼 모두 행복한 연애생활, 결혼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